제37회 대한불교조계종 포교대상 시상식을 함께해 주신 총무원장 진우스님과 중앙종회의장 주경스님을 비롯한 사부대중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포교대상을 수상하시는 모든 분들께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종단은 활발한 포교 활동을 통해 불교와 종단 발전에 기여한 개인 및 단체를 선정하여 그 공로를 치하하고자 1987년 포교 대상을 제정하고 1988년 제1회 시상식을 시작으로 올해 37회를 맞이했습니다. 포교 대상은 지난 30여 년 동안 각 계층과 직장 직능, 사회문화 등 다양한 포교 현장에서 대중과 함께하며 불교 발전에 헌신한 개인 417명, 사찰 및 단체 20곳, 총 437명에게 수여되었습니다. 포교대상 시상식은 일선의 포교 현장에서 이룩한 전법과 포교의 결실을 종단적 관심과 격려로 함께 나누며 그 뜻을 굳건히 하고자 마련된 자리입니다. 아울러 수상자들의 공적을 널리 드러내어 사부대중에게 귀감이 되도록 함으로써 사부대중 모두가 전법과 포교에 매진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영광스러운 오늘 원력과 헌신의 주인공이신 포교대상 수상자이신 범어사 방장 정여 큰스님, 공로상의 진관사 주지 법회스님, 국군불교총 신도회장 고현성님, 원력상의 경남 파라미타 청소년협회 지도법사 법광스님, 국제전법단 사무과장 박옥숙님, 사단법인 동년 사무국장 최미선님, 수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수상자 여러분의 원력과 자비실천은 포교 현장의 불자님들께 길이 남을 귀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일상과 사회 각 분야에 힘써주신 선근 공덕은 많은 이들의 안락과 행복의 길로 인도하는 희망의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 수상을 통해 여러분의 공덕과 인연이 더욱 널리 확산되어 불교의 밝은 미래가 열어가는 초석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울러 참석해 주신 모든 사부대중께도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